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이제 윗주에 대한 그 설명이래요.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찾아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자, 동그라미 1번에 보니까 이제 윗주라는 거는 셀에 대한 주석을 이제 설정하는 것으로 문자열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그 셀에만 표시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2번에 보니까 윗주는 삽입을 해도 바로 이제 표시가 되지 않고 우리가 홈의 글꼴의 윗주 필드 표시 숨기기 요걸 이제 클릭해야만 표시가 된다. 요것도 이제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보니까 윗주에 입력된 텍스트 중에서 일부분에 서식을 별도로 이제 변경할 수 있다. 그렇게 하는데 얘가 이제 잘못된 거죠. 우리가 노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노트로 삽입한 그 내용들 중에서 일부분만 서식을 따로 별도로 이제 변경할 수 있지만 윗주는 내가 이제 서식을 바꾸게 되면 그 윗주 전체에 대해서 서식이 전부 다 이제 변경이 돼요. 해서 일부분만 별도로 따로 이제 서식을 변경할 수 있다 없다? 없더라. 없더라. 그래서 우리 정답이 이제 3번이고요. 4번에 보니까 셀에 이제 데이터를 삭제하게 되면 윗주도 함께 이제 삭제가 된다. 이것도 이제 맞는 말이죠. 우리 노트 같은 경우에는 셀의 데이터를 삭제를 해도 우리 노트가 이제 삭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빈 셀이 됐든 뭐 숫자 셀이 됐든 날짜 셀이 됐든 뭐 문자 데이터가 들어있는 그 셀이 됐든 어떤 셀에든 우리가 노트를 다 삽입할 수 있는 반면 이 윗주라는 거는 문자열 데이터가 들어있는 그런 셀에만 우리가 윗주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정리해 보면 셀에 수치 데이터가 됐든 날짜 시간 데이터가 됐든 이런 게 이제 입력되어 있거나 아무것도 이제 입력되어 있지 않으면 윗줄을 이제 삽입할 수 있다 없다? 없더라. 없더라. 해서 윗주는 문자열 그 데이터가 들어있는 그 셀에만 우리가 윗줄을 표시할 수 있더라. 그리고 서식을 지정할 때는 일부분만 따로 우리가 별도로 이제 서식을 변경할 수 있다 없다? 없더라. 없더라. 그래서 우리가 윗주가 들어있는 그곳에다가 우리가 이제 서식을 이제 적용을 시키게 되면 윗주 전체에 대해서만 적용하거나 변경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노트하고 우리 윗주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특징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